You make me a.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놀림받는 거를 이렇게 즐거워할 줄 몰랐어요. 근데 여러분 덕분에 어, 놀림받는 것 또한 굉장히 즐거워졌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혹시 인형 원하시나요? 아니 이게 제가 목소리가 큰 쪽으로 덜, 그 던져드려야 될 것 같다는. 아 잠시 아, 아, 잠시 아껴 아, 아, 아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중앙에 저희 선이, 제가 저를 기준으로 지금 딱 저를 기준으로 혹시 두 분 같이 오셨나요? 이제 두 분은 적입니다. 자, 저의 오른쪽 소리 질러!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저의 왼쪽 소리 질러! 일단! 한 번 더! 넥스트! 아니, 진 것 같아요. 앉았어요? 넥스트! 가운데도요? 어깨 아파! 더 없나? 더 없는 것 같아요. 앞에 있어요? <laughs> 알려주시네요. 아, 앞에 많이 있네. 자, 네. 어른분들 잠깐만 기다려봐요. 둘 중에 뭐 갖고 싶어요? 둘 다 하는 안 돼요. 이쪽? 이거?
자, 진짜 저쪽에 계신 분들 있죠? 죄송해요. 제 능력 부족인 것 같아요. 제가 거기까지 던져드릴 힘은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여기, 여기랑 여기 중에 한 곳만. 여기 make some noise! 자, 맞아요. 여기 make some noise! 예. 둘 중에 뭐 갖고 싶어요? 이거 갖고 싶어요. 원숭이? 원숭이 아니에요? 제가 잘못 말했나요? 죄송해요. 뭐든 죄송해요. 자, 그리고 자, 세 개 남았습니다, 여러분! 아, 이제 힘들다. 아, 여기, 야, 여기, 아, 여기, 여기. 자, 여러분, 저에게 남아있는 예, 없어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 물 좀 마셔도 될까요? 와, 오늘 진짜 뿜을 뻔했어요. 큰일 날 뻔했다. 자, 어, 인이어 어디 갔지? 어, 인이어, 인이어 보이세요? 안 보여? 어디 갔니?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. 어쩔 수 없어. 진짜 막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닙니다.
어쨌든 여러분, 저희가 지금 인형 가지고 이렇게도 이렇게나 큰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거, 뭔가 어린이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지 않나요? 그래서 어, 잘 어울릴 만한 그런 곡이 하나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이건 수정 작업에서 놀이터에서 직접 썼던 곡인데, 뭔가 어린애들이 이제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막 술래잡기 해가지고 이기고 지고 가위바위보해서 이기고 지고 막 누구 잡혔다가 따라잡히기도 하고 하는 게 저희 지금 살고 있는 그런 인생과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플레이그라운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